긴급, 손흥민, 북런던더비 멀티골, 손흥민 재계약 2차 협상 연봉 430억 초대박, 다급한 토트넘 141년 역사상 최고 계약 조건 제시 심상치 않은 상황 기지극. 디 애슬레틱은 27일, 이하 한국 시간, 프리미어리그, PL, 20개 구단에서 가장 주급을 많이 받는 선수들을 소개했다. 올 시즌 무패행진을 달리고 있는 토트넘의 1위는 손흥민이었다. 디 애슬레틱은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뒤 손흥민이 20만 파운드, 3억 3천만 원, 위 주급을 받으며 가장 많은 주급을 받는 선수라고 밝혔다. 주장인 손흥민이 가장 높은 주급을 받는다. 실력으로 높은 주급을 받는 것은 당연하다. 다만 다른 구단을 살펴본다면 손흥민의 주급은 미약하다. PL에서 빅클럽으로 불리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리버풀, 첼시, 아스날, 맨체스터 시티의 주급 1위는 대부분이 30만 파운드, 4억 9,300만 원을 훌쩍 넘는다. 5억 원에 가까운 주급을 받는 선수들이 최고 수준이다. 아스날의 주급 1위는 부카요 사카로 29만 파운드, 4억 8,600만 원이다. 저렴한 편이다. 짠돌이 다니엘 로비 회장의 팀 운영에 따라 비교적 다른 구단들과는 다르게 적은 주급을 지급하고 있다. 물론 토트넘은 수익성이 뛰어난 구단이다. 딜로이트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토트넘은 전 세계에 가장 높은 수익을 기록한 축구팀 9위에 해당한다. 토트넘의 수익 수준은 1위인 맨시티, 3위인 리버풀, 4위인 맨유보다는 확연히 차이가 난다. 그러나 8위인 첼시와는 수익에서 약 4,500만 파운드, 739억 원 밖에 차이가 나지 않았다. 10위인 아스날과의 격차는 거의 9천만 파운드, 1,478억 원 정도로 매우 컸다. 수익이 적어서 선수들에게 연봉을 적게 줘야 하는 구단이 아닌 셈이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재계약을 추진 중이다. 따라서 주급이 대폭 상승될 가능성이 크다. 팀토크를 비롯해 많은 영국 매체들은 토트넘 캡틴 손흥민의 1년 연장 계약 옵션 발동이 철회될 전망이다. 새로운 대형 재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높다. 토트넘은 손흥민 계약 기간을 늘리는 것뿐만 아니라 연봉 인상도 계획하고 있다고 알렸다. 풋볼인사이더는 토트넘 소식통이 우리에게 전한 바에 따르면 토트넘은 손흥민과 잠재적인 새 계약을 논의할 준비가 됐다.
현재 계약에서 1년 연장 옵션 발동이 있지만 완전히 새로운 장기 재계약에 관한 대화를 할 수도 있다. 가까운 미래에 본격적인 협상을 시작할 전망이라고 설명했다. 그동안 토트넘은 핵심이었던 케인과 재계약을 준비했을 당시에 PL 최고 수준인 40만 파운드, 6억 7천만 원을 준비한 적이 있다. 2008년 함부르크 유니폼을 입고 유럽 무대에 진출한 손흥민은 2010에서 2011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3골을 넣으며 본격적인 유럽 생활을 시작했다. 손흥민은 레버쿠젠을 거쳐 2015년 8월 토트넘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세계 최고의 골잡이로 이름을 날리기 시작했다. 2019년 11월 한국 축구의 레전드 차범근의 한국인 유럽 무대 공식전 최다골, 121골 기록을 경신한 데 이어 2020년 10월에는 차범근의 한국인 빅리그 최다골, 98골, 도 넘어섰다. 손흥민은 2021년 1월 유럽 무대 개인 통산 150호 골 기록을 달성했고 이제 대망의 200호 골까지 단 한 골만 남겨놨다. 2. 프랑스 매체, 에이지 출전, 이강인 집중 조명, 중국과 맞붙는 한국, 이강인 향해 미소 지을 것. 프랑스 매체, 파리팀은 27일, 이하 한국 시간, 이강인이 8강에 진출했다, 라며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대표팀의 16강 승리 소식을 전했다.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아시안게임 대표팀은 27일 중국 진화의 진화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키르기스스탄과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 16강을 치러 5에서 1로 승리, 8강으로 향했다. 이 경기 이강인은 지난 조별리그 3차전 바레인과 경기에 이어 다시 선발로 나섰다. 후반 15분 한국이 2에서 1로 리드하는 가운데 선발로 출전한 이강인, 22, PSG, 은 고영준, 22, 포항, 과 교체됐다. 이 경기 이강인은 지난 바레인전과 마찬가지로 직접 드리블을 통해 파울을 얻어내고 상대를 뚫어냈다. 날카로운 왼발 킥은 동료의 발밑을 향했다. 특히 전반 32분 박스와 먼 오른쪽 측면에서 이강인이 쇄도하는 정우영을 향해 완벽한 왼발 패스를 찔렀다. 정우영은 가슴으로 완벽히 받아낸 뒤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됐다. 중계화면 확인 결과 오심으로 확인됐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몸은 점점 무거워졌다. 스프린트가 어려워 보였으며 수비 가담도 적극적이지 못했다. 이강인이 고영준과 교체된 뒤 3골을 추가한 한국이다. 그래도 프랑스 현지 매체의 눈은 이강인에게 향했다. 매체는 아시안게임을 위해 잠시 파리 생제르맹, PSG를 떠난 이강인은 27일 키르기스스탄과 치른 16강 경기에 출전했다. 라고 조명하며 이 경기에서 한국은 5에서 1 승리를 거뒀다. 라고 알렸다.
이어 매체는 지난 조별리그 3차전에서 30분을 소화한 이강인은 16강에서 60분을 뛰었으며 한국 대표팀은 오는 10월 1일 중국과 맞붙는다. 모두가 이강인을 향해 미소를 지을 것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프랑스 매체 메이드 인 파리지앵은 28일 한국의 희망 이강인은 키르기스스탄전에 출전했지만 결정적인 역할을 해내지는 못했다. 팀은 5에서 1로 승리하며 골축제를 벌였다. 라고 조명했다. 한편 프랑스 매체가 아시안게임을 치르는 이강인을 향해 관심을 보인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프랑스 RMC 스포츠는 지난 24일 바레인전에 선발로 출전한 이강인을 주목하며 이강인은 아시안게임에서 한국 대표로 첫 경기를 치렀지만 하프타임이 되기 전 교체됐다. 라며 이번 시즌 PSG에서 143분을 소화한 이강인은 지난 20일 보루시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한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데뷔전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쳤고 뒤이어 아시안게임 16강전 전에 대표팀에 합류했다. 라고 설명했다. 16강 승리 후 만난 황선홍 감독은 이강인의 연이은 교체에 관해 이강인 선수 교체는 예정돼 있었다. 승리에 의심의 여지는 없었다. 라며 미리 계획된 교체라고 설명했다. 한편 키르기스스탄을 꺾은 한국은 오는 10월 1일 중국 항저우의 황롱스포츠센터 스타디움에서 중국을 상대로 8강 맞대결을 펼친다. 3. 중함대 침몰 한 롤 대표팀. 중국의 2에서 0 완승 결승 진출, SS 항저우인. 우리 태극전사들이 일찌감치 모여 합숙훈련에 돌입했다던 숙적 중국의 금메달 의지를 완전히 꺾어버렸다. 2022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 중인 한국 e스포츠 리그 오브 레전드, 롤, 국가대표팀은 초반 주도권을 내줬지만 후반 한수위의 교전 집중력과 경기 운영을 뽐내며 중국을 침몰시켰다. 한국 롤 대표팀은 28일 중국 항저우 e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준결승에서 중국의 세트스코어 2에서 0으로 완승을 거두며 결승행을 확정지었다. 그야말로 중국 침몰이다. 이제 한국은 결승에 올라 대만과 베트남의 승자와 금메달을 놓고 맞붙는다. 한국은 8강에 이어 미드라이너 초비 정지훈을 필두로 제우스 최우재, 카나비 서진혁, 룰러 박재혁, 케리아 류민석으로 라인업을 꾸렸다. 우승 후보 간 대결답게 초반 탐색전이 이어졌다. 3분경 서진혁이 bottom gank을 통해 선취점에 나섰지만 실패했고 중국의 반격에 오히려 잡히고 말았다. 선취점을 내줬지만 서진혁은 top과 bottom을 종횡무진 누비면서 라인 운영에 힘을 실었다. 팽팽한 신경전이 이어지던 8분경 미드에서 교전이 열렸고 한국은 3kill을 내주고 말았다. 교전 승리로 주도권을 잡은 중국은 전령까지 챙겼다.
12분경 용앞 교전에서 한국은 킬과 함께 용까지 챙기며 그동안의 피해를 조금이나마 상쇄했다. 경기가 진행될수록 한국의 한타 집중력이 살아나기 시작했다. 별다른 교전 없이 공방을 주고받던 두 팀은 18분경 용앞 교전에서 3kill을 올리며 대승을 거뒀다. 전리품으로 두 번째 용까지 챙겼다. 한국이 빼앗겼던 흐름을 가져온 순간이다. 기세를 탄 한국은 중국의 미드 1차 포탑을 파괴하며 서서히 압박에 시동을 걸었다. 21분경 top에서 킬을 추가한 한국은 바론을 치며 승부수를 띄우려 했으나 중국의 저지에 막혔고 잠시 숨 고르기에 들어갔다. 23분경 한국은 세 번째 용 스택을 쌓는데 성공했다. 시야 확보를 위해 치열한 눈치싸움을 펼치던 25분경 bottom에서 최우제가 중국의 top laner를 솔로 킬하는데 성공했다. 수적 우위에 선 한국은 곧바로 바론까지 챙기며 승기를 잡았다. 한국은 공세를 늦추지 않고 중국을 압박해 들어갔다. 시간이 흐를수록 승리의 여신은 한국에 미소를 지었다. 28분경 네 번째 영혼의 용까지 챙긴 한국은 top에서 2kill을 추가하며 빈틈없는 운영과 한타 집중력을 보여줬다. 경기는 잠시 소강 상태가 들어갔다. 한국은 적극적으로 시야를 확보하며 서서히 중국 진영으로 향했고 중국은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 그리고 32분경 바론 앞 교전에서 한국이 4kill을 쓸어 담았고 전리품 바론까지 챙겼다. 골드도 한국이 5천 이상 앞섰다. 승기를 굳힌 한국은 36분경 용앞 한타 교전에서 에이스를 띄웠고 그대로 본진으로 돌격해 들어가 2에서 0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